어, 위치가 어디였더라? 까먹었다. 여기였나? 아, 오늘 좀비 하고 싶은데 왜 방 안 파? 공, 공벌레. 뭐 하고 있어, 지금? 경매하고 있네?
카타나보다 어 그 맛있어요 이게 진짜. 얘가 요번에 나온 무라사메보다 좋아요.
<laughs> 카타나 팔고 있노?
얘가 그 무라사메보다 좋아요.
<laughs>
무라사메.
카타나 거의 팔리겠냐, 십이만 원, 씨. <laughs>
이게 이제.
미치겠다. 그러면 살짝 손만 풀고 있을까, 여기서? 일 대일 유저 방, 방 같은데, 여기? 손만 풀십시다. 와, 데미지 봐. 와, 데미지 개세네. 와, 데미지 보소. <laughs> 와, 이게 총이냐? 겁나 세네. 와. 아, 헤드 깐데. 아, 헤드 깐데, 아. 아, 요즘, 아, 씨. 방송인데 괜찮냐고? 저번, 저번 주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. <laughs> 친추도 야무지게 받아주셨습니다. 가서 조용히 게임하면 뭐 문제 없을지 않을까? 어, 방 뚫기 힘든데? 나 오늘 윈터 나타 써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저 지붕전 컨텐츠 조회수 창 나가지고 마음이 아프네. 아씨. 재미없었나 보다, 지붕전. 지붕전은 올리면 안 되겠다. 이게 보니까 사람들이 내 플레이 영상만 보는 것 같아. <laughs> 토크 영상 이거 넣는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십 분 내내 흑포 쏘는 것만 보여줘도 조회수 잘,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근데 그러면 내 편집, 그냥 편집이 재미가 없으니까, 발전이 없으니까 그런 건데, 사실 흑포만 딱 플레이한 거 잘라가지고 올리는 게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. 어, 왜 이렇게 빡세냐, 뚫기. 말 안 듣는 애들 이렇게 없다고? 주말에, 주말인데? 어? 주말인데 착한 애들이 이렇게 많다고?
한 명 나와. 한 명만 나와줘. 어, 됐다, 됐다. 나이스, 뚫었다. 가보자이. 나이스 딸. 아, 렉 좀 걸린다. 아, 내 건데. 아, 망했다. 어, 나이스 아다리. <laughs> 나이스 딸. 가면 소리가 들리는데? 아, 까비. 나이스 딸. 나이스 딸. 와, 씨. 저게 좀비를 바꾸고 버텼는데도 저 정도 딜이 박히네. 와, 찔렀는데, 아. 아, 씨. 야미. 아, 근데 하나가 좀 아쉽네. 하나 더 먹었으면 유튜브인데. 아, 유튜브 살짝 아쉽네. 어. 야, 이거 하는 사람 있네. 저게 옛날에 십칠 년도 표현 나왔을 때 이제 좀비 잘하는 애들이 저렇게 뚫었는데 여기 중첩해가지고 딱 이거랑 여기서 진짜 족고수들 간이로 여기서 해가지고 뚫는 거.
아니, 말 나온 김에 저거나 해봐야겠다. 내가 오랜만에 해도 할 수 있을까? 아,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. 이게 어려워. 어, 위치가 어디였더라? 까먹었다. 여기였나? 야, 실력 안 죽었다, 아직. 어? 살아있다, 실력. 요거는 아무래도 사람들 많이 하지 않았나? 이건 쉬워가지고. 요건 너무 쉽다. 기본, 기본. 요게 이제 중고수, 중급에서 고급 넘어가는. 폭주 존나 맞을 것 같다. 아, 딜이 살짝 모자라다. 내 거야. 나이스. 와, 헤드 깔리니까 진짜 세다. 야, 죽음의 탁구 게임이다, 이거. 아, 하나 못 데려갔다. 아, 까비.